오래 기다리셨어요?
기다리고 자시고 왜 또 네가 나왔냐? 네 엄마는 안 나오고.
저 때문에 망신살이 뻗쳤다고 엄마가 제가 나가서 해결하고 오라 그랬어요.
네가 네 엄마 해결사냐?
아니요.
내가 널 앉혀놓고 무슨 말을 하라는 거냐?
엄마는요, 이 세상에서 저를 제일 사랑하시고 그 다음이 미술 선생님이시래요.
난 그런 소리 듣고 싶지도 않고 네가 그런 소리를 나한테 해야 할 이유도 없으니까 넌 들어와서 공부나 해라.
실은 저도요, 선생님이 우리 엄마 말고 다른 여자 만나면 싫거든요.
내가 후배 음악 선생님하고 같이 좀 있었다고 그래서 너까지 동원을 해가지고 자꾸 꼬투리를 잡고 그러는데 너희 엄마 그러다 나한테 한번 크게 당한다. 너희 엄마가 아직 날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그런 식으로 사람을 모략했다면 나도 가만 안 있어.
절 봐서 선생님께서 좀 참으세요.
솔직히 말해서 난 어떨 때 네가 꼭 너희 엄마 언니 같은 생각이 들어.
저도 솔직히 그럴 때 있어요. 엄마가 너무 철이 없다는 생각도 들고요.
모녀지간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그건요, 엄마 마음씨가 너무 곱고 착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악 선생님하고 그렇고 그런 사이는 아니시죠?
그렇고 그런 사이라면 내가 성을 갈겠다.
전 선생님을 믿어요. 엄마는 못 믿어도요.
나도 너를 믿는다. 너희 엄마는 못 믿어도.
나 짜장면 먹고 싶은데.
그래, 우리 나가자. 내가 짜장면 사줄게.